안녕하세요. 저는 서일대학교 소프트웨어공학과 삼 학년 김무송이라고 합니다. 이 디지털 헬스케어 기업인 글로벌 비즈텍에서 개발 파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회사에 출근 중인데요. 현재 시간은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이고 저는 회사에 십 분 정도 일찍 오는 게 되게 좀 마음이 편해가지고 좀 일찍 왔습니다. 일 학습 병행은 말 그대로 기업에서 일하면서 학습을 병행하는 것인데요. 일 학습 병행을 하면 학위 취득과 취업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정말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하는 건 전문대 재학생 단계라고 해서 대학교 졸업 학년인 삼 학년 때 이제 일 년 동안 이제 월, 화, 수, 금 회사로 출근을 하고 목요일 하루는 이제 학교로 등교를 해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생들은 다 고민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졸업 학년이 되니까 미래에 대한 여러 고민과 걱정과 뭐 생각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저도 그러다가 뭐 학업과 실무 경험을 함께 할 수 있는 제도를 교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아, 내가 직접 실무를 경험하는 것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선택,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탕비실입니다. 저희 회사는 역시 저희 직원들을 위해서 커피, 그리고 당 섭취를 위한 땅콩 카라멜 이런 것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예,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혹시 뭐 커피 한 잔 드시겠습니까?
아, 예, 괜찮아요.
아, 괜찮으세요? 예. 파이팅입니다. 제가 제일 존경하는 저희 선배님입니다. 정말 잘생기시고 능력도 있으시고 저도 꼭 저 선배님처럼 되고 싶네요. 업무를 보러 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공공기관이나 외부 홈페이지 유지 보수 작업을 진행을 하는데, 이제 유지 보수 작업이 매일 있진 않고 가끔씩 이제 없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저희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개발하고 있는 헬스 해빗이라는 플랫폼이 있어요. 그거에 대한 개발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업무를 봐야 되는데요. 그 어제 마무리하지 못한 외부 공공기관 홈페이지 유지 보수건은 마무리하고 이따가 오제이티 교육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좀만 얼른 업무에 집중 좀 하고 오겠습니다. 예.
우리 시간 됐으니까 수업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이게 저도 이제 업무가 어느 정도 끝났고, 저희가 학교에서는 교수님한테 교육을 받듯이 여기서는 이제 기업 현장 교사님한테 교육을 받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제이티 수업 전에 비콘 출결 먼저 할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어, 비콘이란 오제이티 시작 전에 핸드폰에 에이치아이디넷이라는 그 어플을 사용하여 출석 시간을 기록하기 위해 찍고 있는 겁니다. 오제이티는 쉽게 말해서 현장 기반 직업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일학습 병행을 통해 취업을 하게 되면 의무적으로 회사에서 오제이티를 받아야 되거든요. 오제이티는 이제 하루 최대 여섯 시간까지 받을 수 있고, 영상을 찍었을 때에는 이제 두 시간 정도의 교육을 진행했거든요. 저희 교육해 주신 분이 기업 현장 교사이신데, 쉽게 설명하면은 업무적으로 사수나 멘토 같은 분이시거든요. 학교에는 뭐 교수님이 있듯이 일학습 병행으로 이제 회사를 오게 되면 저를 교육해 주시는 분이 이제 이분이십니다. 예, 저희는 지금 이제 지하에 있는 구내식당에 왔습니다. 예.
오늘 메뉴가 뭔지 알아요?
오늘 메뉴요? 여기 보시면 저희의 구내식당의 메뉴. 와.
어, 맛있겠는데요?
네. 여기 건물에 있는 직원분들이 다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너무 사람도 많고 북적북적해서 일단 먼저 음식을 받고 나서 좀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저희 선생님하고 같이 하나, 둘, 셋, 짠! 저희 오늘의 메뉴입니다. 메뉴. 진짜 맛있어 보이죠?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 예. 아, 이거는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 진짜 걱정을 엄청 많이 했던 부분이거든요. 내가 이 회사에 취업을 해서 잘할 수 있을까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게 무시를 받지 않을까? 막 이런 걱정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일학습 병행으로 연계된 기업에 취업을 해서 그런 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실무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충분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고 현장 교사님께서 교육을 따로 해주셔서 이 걱정했던 것들이 진짜 무색할 정도로 잘 진짜 적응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저희 제가 저희 회사에서 진짜 제일 좋아하는 옥상이고 루프탑인데요. 이제 오후 업무를 하기 위해서 자리에 왔는데요. 제 오후 업무는 저희 회사 자체에서 이제 개발한 헬스 해빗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안정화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 예. 이게 제가 뭐 그냥 시간 나서 운동을 한 건 아니고 저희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빌트인이라는 이제 홈트레이닝 기구인데요. 어, 이 기구의 장점으로는 뭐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전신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또 이 기구를 보시면 센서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 기구를 통해 운동을 하면 센서를 통해 헬스해빗이라는 어플이, 어플로 운동했던 기록들이 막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에이아이를 통해서 제 미래의 건강 예측 지수와 건강 관련 콘텐츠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혹시라도 이제 오류가 있거나 아니면 뭐 에러 사항이 있는지 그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운동을 해봤습니다. 방금 빌트인을 통해서 이제 헬스 해빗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뭔가 오류인 것 같은 게 하나가 있어서 뭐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걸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일학습병행 제도를 하면서 일하면서 공부도 해야 하니까 학교만 다닐 때보다 성적 내는 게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시간도 뭐 노력도 더 많이 해야 해요. <laughs> 네. 뭐 하지만 뭐 장점으로는 뭐 실무적인 부분을 배울 수 있어서 저는 되게 그래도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시간 다 됐네요. 모두 퇴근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시간이 벌써 여섯 시가 됐네요. 저는 이제 슬슬 짐을 챙기고 가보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이제 퇴근을 했고, 어, 좀 많이 몸이 힘들지만 제가 또 헬스케어 기업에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운동을 하려고 헬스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운동을 열심히 하고 좀 이따가 또 찾아뵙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그 졸업학년이 되다 보면 당장 내년에 이제 취업을 해야 한다는 압박감이 엄청 생기거든요. 또 플러스로 뭐 자격증 취득, 뭐 스펙 쌓기 등 뭐 그런 걱정되는 부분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이런 고민들을 이 학년 때 본 과정에서 학교 수업만 들으면서 고민하는 데에는 그 분명히 한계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서 최종 학년에는 보다 더 적극적으로 학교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일학습 병행을 진행하면서 본인이 재학 중인 학과와 관련된 기업들을 뭐 취업을 해가지고 실무 능력도 쌓고 경험도 쌓고 돈도 벌 수 있는 이 과정을 진행하면서 이 마지막 학년을 더욱 재미있고 의미 있게 보내는 걸 저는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아, 단 그 일과 학습을 동시에 하는 거다 보니까 이 그만큼 체력적으로나 이 감정적으로 피곤하다는 것은 감수해야 하지만 그 단점보다는 장점들이 더 많은 과정이니까 저는 정말로 진짜 추천하고 싶습니다. 예.
아, 예, 저는 이제 오늘 운동을 끝내고 지금 집에 가려고 버스 정류장에 와 있습니다. 아, 일단 오늘 제 하루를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